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병태 교수입니다. 필수! <laughs> 여러분 계속해서 넌센스 퀴즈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벽에서 떨어지다가 나뭇가지에 걸려서 살아난 사람이 있습니다. 뭐라고 말할까요? 절벽에서 떨어지다가 나뭇가지에 걸려서 살아난 사람. 네, 맞습니다. <laughs> 덜 떨어진 사람. <laughs> 덜 떨어진 사람. <laughs> 네. 아, 또 잘 안 오시네요. 아, 그러면 아주 오래전에 건설된 여러분 도로 다리. <laughs> 아주 오래전에 건설된 다리의 이름은? 네, 이건 다 맞추시겠죠. 그렇죠. 네, 구닥다리입니다. <laughs> 아, 이것도 잘 안 오시네요. <laughs> 그러면 하나 더 내보겠습니다. 맞추시면 제가 선물을 좀 드릴게요. 네, 어, 가수 중에 정말 이 가수는 노래가 그냥 부르기도 전에 잠을 자버려요. 노래를 부르기도 전에 자신이 그냥 잠, 잠을 자버리는 가수가 있어요. 어떤 가수일까요? 노래가 나오기도 전에 부르기도 전에 잠을 자버리는 가수. 맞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미자. <laughs> 예, 맞추신 분이 있다고요? 아, 그러면 제가 좀 뜨겁지만 커피를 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좀 커피 좀 드세요. 받으세요. 네, 네, 조심하세요. 아, 조심. <laughs> 저는 끊임없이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미래를 앞당겨진 미래를 잘 준비해서 내 삶에 여러분께 미래의 그 부와 기회를 움켜줄 것인가, 이 분야에 대해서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개념을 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big picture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큰 그림이에요, 뜻은. 그런데 뭐냐? 미래의 것을 내 것으로 가져오기 위한 큰 그림을 그리는 거, 이걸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고요? Big picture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이 big picture는 바로 미래를 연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퓨처가 되는 거예요. 퓨처. 예, 여러분, 그렇죠? 퓨처가 되는 거예요. 미래, 미래. 듣기만 해도, 이 영상을 보기만 해도 돈이 되면서 나에게 미래에 부와 기회를 움켜줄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요즘 저는
일반 책도 많이 읽지만 에, 여러분 이 책도 많이 읽어요. 이 책이 뭡니까? 이 바이블이라고 써있네요. 성경이에요. 성경. 성경은 살아보지 않은 먼 미래에 대한 여러분 이렇게 예측을 미래 세상에 대해서 기록한 이 세계사 이야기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 특별히 이 다니엘서를 좀 봤는데요. 이 다니엘서 속에는 바로 바벨론의 역사와 미래가 어떻게 세계사가 펼쳐질 것인지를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거 우리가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세계사 과목이 있어서 저도 세계사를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요즘은 세계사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제가 잠깐 세계사 공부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박수 한번 줄까요? 야, 세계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세계사 시간을 한번 공부해 봅시다. 이 세계사에 어떤 나라가 세계를 제패하며 아, 여러분 움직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계사 가운데 첫 번째 나라는 여러분 아수리아예요. 아수리아. 이 다른 말로는 이제 아시리아라고도 이렇게 표현하는데, 아수리아가 여러분 비씨, 비씨 천사백 년부터 비씨 팔백 년까지 세상을 여러분 제패하고 다스렸습니다. 자, 그러나 이 나라도 어, 여러분 바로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서 어, 멸망하고 또 새로운 제국이 등장하는데 그 나라가 바로 바벨론입니다. 바벨론. 여러분 바벨론의 특장은 오늘날 이란에 위치한 위치인데요. 바로 견고한 성과 우수한 군대와 이런 조직력을 갖고 여러분 왕성한 세계 제패를 한참 누립니다. 자, 그러나 이 바벨론도 이 세 번째 나라에 의해서 멸망이 되죠. 여러분 어떤 나라입니까? 맞습니다. 오, 똑똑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바로 예, 페르시아예요. 예, 페르시아 제국이 여러분 다시 세계사에 획을 긋습니다. 이 페르시아는 우리가 다시 메대와 바사로 나눠지죠. 예. 자, 그러나 이 페르시아도, 이 메대와 바사도 이 네 번째 나라에 멸망을 하고 여러분 이 패권을 뺏기죠. 어떤 나라입니까? 맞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여러분 제 인문학에서 알렉산더 대왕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도 자주, 너무도 많이 제가 그 알렉산더 대왕의 인문학적 그 가치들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했습니다. 너무 반갑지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리스 제국이 여러분 세계를 제패합니다. 이 그리스 제국은 바로 이 헬레니즘, 헬레니즘이라고 하는 문화를 만들어내지요. 그렇죠? 아, 만들어내죠. 그러나 그리스도 오래 갈 수가 못하지요. 다섯 번째 나라에 의해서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예, 맞습니다. 이 나라도 멸망을 해야 되죠. 그 유명한 여러분 로마 제국이, 예, 로마 제국이 세계를 제패합니다. 긴 시간 동안 세계를 제패하지요. 로마 제국은 크게 두 나라로 납니다. 그래서 이 서로마 제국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마 제국은 에이디 사백칠십육 년경까지 존속하고 멸망을 하고요. 예, 동로마는 비씨, 아, 에이디, 에이디 천사백칠십삼 년까지 여러분 존속하다가 멸망을 하죠. 그리고 분열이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아는 바로 여러분 르네상스 부흥, 어, 여러분 문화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근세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냐면, 바로 유일하게 세계사의 기록 가운데 아수리아와 바벨론과 페르시아에 대한 역사는, 특히 바벨론에 대한 역사는 성경책, 구약 성경책에 상세히 기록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어떤 곳에도 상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 문헌을 찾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나라와 조상과 그 국가의 어떤 모든 보존되는 자료들이 멸망과 함께 사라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여러분 세계사 속에 많은 기록들이 그대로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제를 내드립니다. 어, 뭘 내드린다? 과제를 내드린다. <laughs> 과제를. 자, 제 수업은 과제가 주어지는데요. 자, 여러분 에, 실천 과제입니다. 에, 제 수업의 특징이 뭐라고요? 예, 실천 과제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laughs> 자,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성경이나 또 가지고 있는 성경책을 통해서, 아, 인터넷을 통해서 다니엘서 여러분 이 장을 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다니엘서 이 장에 보면 당시에 이 바벨론에 여러분 끌려갔던 이, 이 약국 이스라엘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에 여러분 총망받는 정말 지혜로운 청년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가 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고 하는 청년인데 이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꿈을 꿉니다. 그런데 이 꿈은 신묘하고 누구도 알아맞힐 수 없고 해석할 수 없었어요. 그 어, 바벨론의 수많은 지혜자들을 모아서 뭐 미래학자들을, 점쟁이들을, 술사들을 다 불러서 자신의 꿈을 맞추고 해석, 해석해보라고 했지만 그 누구도 못했어요. 그것을 바로 다니엘이, 이스라엘의 청년 다니엘이 여러분 그것을 해석합니다. 이 해석이 어떤 내용이냐면 앞으로 세계는, 미래는 어떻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여러분 지금 이 이야기는 비씨 육백 년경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비씨 육백 년경에 앞으로 세상은 어떤 나라가 세계를 제패하고 어떤 임금이 에, 여러분 에, 이렇게 세상을 다스리면서 세계가 펼쳐갈 것이다 라는 것을 다니엘이 해석합니다. 그 해석하는데 여러분 그 해석의 내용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해석의 내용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바로 이거예요. 내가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보니까 세계가 앞으로 이렇게 펼쳐질 것입니다. 첫 번째는 큰 금상이 있는데 그 금상의 머리, 머리는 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머리는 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두 번째, 그 가슴과 팔은, 예, 가슴과 팔은 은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금나라가, 은나라가 세계를 제패할 것입니다. 은나라가 금나라를 제패할 것입니다. 금나라는 바벨론인데 느부갓네살 당신인데 당신은 이 은나라에 의해서 멸망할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예견을 합니다.
자, 세 번째는 여러분 배와 이 종아리, 넓적다리죠. 이 예, 허벅지는 예, 그래서 이 넓적다리, 넓적다리 이거는 바로 쇠다, 쇠, 예, 쇠다, 쇠, 쇠, 쇠. 그리고 네 번째 나라는 종아리와 우리 여러분 이, 이, 이 발, 발. 예, 이거는 예, 쇠 플러스 진흙으로 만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쇠 플러스 진흙으로 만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네 나라가 존재할 것이다. 그러나 금나라는 은나라에 의해서 멸망할 것이고, 은나라는 이, 이 새 나라에 의해서 멸망할 것이고, 이 새 나라는 다시 쇠와 진흙의 나라로 멸망할 것이다. 물론 이 네 나라는 다 정말 곁처럼 사라지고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예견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과제 질문입니다. 다니엘이 비씨 육백 년경에 아직 살아보지 않은 미래 세상에 여러분 예언을 하고 미래를 그림을 그리는데, 머리는 금은, 은은, 쇠는, 이 진흙은 어떤 나라를 지칭하는 것인지 꼭 세계사 관점에서 여러분 성경적 관점의 세계사 입장에서 한번 요거를 잘 찾아서 한번 제출해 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세계사 공부해요. 예. 반드시 다니엘서 이 장을 읽으셔야 합니다. 다니엘서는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 년 전에 바벨론 제국의 세계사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예. 여러분 이천육백 년 전에 바벨론 고전 세계사를 읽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해석해 주시면 아, 좋은 수업이 되지 않을까 저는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기, 길어졌죠? 네, 길어졌습니다. 예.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잠깐 한 이, 삼 분만 쉬었다가 예, 여러분 이렇게 지금 앞에 놓여있는 제가 커피를 좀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가수가 이제 이문세인데요. 이문세의 노래를 좀 들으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여러분 일 분 있다가 우리 계속 또 이렇게 한번 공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문세의 노래 좋네요. 여러분 가끔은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들으면서 어, 여러분 이렇게 차 한 잔 마실 수 있는 <laughs> 예, 뭔가 이렇게 예, 책을 읽을 수 있는 아, 그런 예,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곳은 저의 두 번째 서재입니다. 아, 이곳에서 주로 어, 책을 보고 공부를 하는 공간인데요. 아,